안녕하세요 여러분, 뷰모리입니다. 여러분들 베트남의 요즘 대세를 아시나요? 제가 한국을 너무 뜨문뜨문 가다 보니까 한국의 대세는 잊었습니다만 이 베트남에 삼 년째 살다 보니 베트남의 우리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들, 이 대세템들이 뭔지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오늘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오늘은요, 화요일 열한 시 반이에요. 그래서 아마 저희가 오늘 찍는 이 대세템들은 어, 저게 대세야? 라고 의문이 들 정도로 사람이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원래 주말 때 금토일쯤 되면요, 뭐 줄을 서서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바글바글한 곳들이니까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꽁꼬띠 없어.
어, 우리도 money không có tiền.
어, 꽁꼬띠. 갑자기 돈 달래. 저렇게 대놓고 돈 달라고 하는 애가 처음 봤어. 첫 번째가 뭔지 궁금하시죠? 저도 처음 와봤어요. 사실 제 친한 분이 이제 아들들하고 여기를 자주 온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알게 된 곳인데 여기입니다. 롤러장에 왔어요. 베트남에서는 이 롤러를 파틴이라고 하나 봐요. 끊어봅시다. 시간 제한 없이 스케이트가 포함된 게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칠만 동이고요. 주말에는 구만 동이네요.
비싸다.
근데 일단 스케이트가 포함된 거잖아. 심의성 양말이야? 롤러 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양말 짧은 거 신으면 뒤꿈치 다 까지는 거 아시죠? 오늘은 긴 양말을 싹 신고 왔답니다.
잘했어?
못할 것 같아. 오, 잘 간다. 이거 어떻게 가더라? 오늘도 무릎 다 깨는 거 아니야? 어, 잘 탄다. 오늘은 진짜 화요일이라서 조용한 거지 주말에는 바글바글합니다. 아이들로. 무릎 보호대나 이런 것도 대여를 해주나 봐요. 뭐 나만 못 타. 잘 타지? 롤러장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이 나트랑에 지금 한 개 있는 것 같아요. 원래 그 치명타워 있는 쪽에 광장이 있잖아요. 그 광장에 가면 이 롤러블레이드를 빌려주고 그 광장에서 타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실내 롤러장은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가 월간 회원권도 있고 뭐 일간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 하여튼 요즘에 굉장히 굉장히 대세인, 예전부터 롤러가 대세였던 건 알고 있지만 이 실내 롤러장이 딱 하나 생기다 보니까, 멀쩡한 게 생기다 보니까 아, 이만큼 인기였구나라는 거를 또 체감을 하게 된 거죠. 다시 갑니다.
옛날에 한때는 아이스링크를 굉장히 많이 타러 갔었어요. 실내에서 놀거리 없을까 하시면 오셔도 되겠다. 두 번째 방문한 곳은 라이프 포카라고 적혀있길래 되게 웃겼어요. 인생 네컷 왔습니다. 요즘에 사진 찍는 이 포토 부스가 점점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나트랑에도 제가 아는 곳만 해도 지금 세 곳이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최근에 다낭에 갔다 왔을 때도 깜짝 놀랐거든요. 진짜 길거리에 한국만큼 그 인생 네컷이 엄청 많은 거예요. 가지각색으로. 근데 그 안이 미어 터질 정도로 베트남 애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나짱도 사실 마찬가지긴 합니다. 처음에 생긴 골드코스트에 있는 인생 네컷에 사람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서 오늘 또 와봤는데 역시나 화요일에는 사람이 없다. 여기저기 다 없습니다. 학교 가고 일 나갔겠죠? 약간 이런 것들을 보면 한국을 점점 따라가고 있나 싶기도 하실 텐데, 아, 그 얘기는 조금 이따 한번 드려볼 거고 가격부터 한번 보고 우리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똑같은 건지. 자, 일단 보면 어, 이런 빗이나 고데기. 고데기가 왜 이렇게 썩었죠? 오, 립스틱도 있네. 그리고 베트남답게 이 모자도 있습니다. 똑같아요. 안쪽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거의 똑같아요. 이게 또 한글로 적혀있는 게 웃기지 않아? 기본 네컷 요거는 원 플러스 원 두 장이에요. 한국도 내가 알기로는 사천 원 정도 할 거거든? 요렇게 요렇게 각각 있습니다. 찍어보시지.
넌 그걸로 해?
응.
프레임은 뭘로 할 건데? 흰색? 어떻게 찍을지 정했어, 근데?
그냥 막 찍는 거야. 오오오오오오오오
아니지, 여기.
여기 카메라 봐야 된다. 이거 뭔가 한국 거보다 너무 급하고 근데 예쁘게 잘 나오긴 했다. 아, 여기 큐알코드 선택하는 방법이 있었네. 근데 이거 아, 첫 체크를 안 해놓으니까 이게 안 나와버렸어. 아쉽다. 근데 예쁘게 나왔죠? 사진도 마음에 드네. 이 베트남 친구들이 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걸 진짜 잘 공략한 아이템이 아닐까 싶어요. 이 인생 네컷 같은 거요. 이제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이렇게 정말 많아요. 진짜 오늘 화요일이라서 제가 너무너무 아쉽지만 주말 영상을 찍어갖고 다 올려드릴게요. 정말 많거든요.
세 번째 코스는 두끼 떡볶이입니다. 나 이렇게 사람 없고 반찬이 많은 두끼를 처음 봐. <laughs> 오면 반찬이 거의 전쟁이에요, 전쟁. 없어요. 그냥 싹 가져가, 싹 가져가고.
어, 하다, 어, 뚱뚱한 애들.
제 나짱의 두끼 떡볶이는 두, 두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 골드코스트 육 층에 있고요. 하나는 나짱점 롯데마트 일 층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골드코스트가 얘네 이 친구들의 생활 반경이 더 가까워서 그렇겠죠. 여기가 거의 미어 터져요. 저는 여기를 줄 서서 들어와 본 적도 있을 정도로 인기가 정말 많고요. 생각보다 치킨 맛집이에요. 치킨 맛집. 이게 있어. 내가 두끼 떡볶이가 베트남 진출해서 체인점을 되게 많이 열었다라는 걸 보기는 봤지만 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 기사인데 두끼 베트남 진출 육 년 만에 백 호점을 열었대요. 인기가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나짱점만 그런 것이 아니고 진짜 모든 지역이 잘 되니까 이만큼 열렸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건데, 그 사실 두끼가 아니고서라도 그 마트에서 판매하는 그런 컵떡볶이 같은 거조차도 얘네가 되게 좋아합니다. 좀 국물 있는 음식류를 되게 선호하는 나라기 때문에 이 두끼 떡볶이 같이 국물 떡볶이를 되게 좋아하는 것도 있고요. 떡볶이 집들도 열려 있지만 두끼 떡볶이가 유독 잘 되는 이유는 그거래요. 떡볶이를 직접 원하는 대로 만들어 먹을 수 있다라는 장점. 그리고 그냥 단순히 떡볶이 식당이 아니라 패밀리 레스토랑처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게 또 잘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가격도 마찬가지로 현지식 뭐 삼만 동, 오만 동 뭐 이런 음식에 비해서는 훨씬 더 비싸지만 무한 리필의 장점 또한 있는 것 같고요. 굉장히 인기 있는 식당이죠. 제가 봤을 때 베트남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한 식당이라고 치면 두끼라고 말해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두끼가 제가 한국 떡볶이가 먹고 싶을 때는 꼭 방문을 한 번씩 하는데요. 거주하면서 사는 사람한테는 얼마나 희망 같은 그런 느낌인지 굉장히 좋아하는 맛집입니다. 저도요. 일단 먹고 마저 얘기를 좀 해볼게요. 맛있는 떡볶이 식사를 마쳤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뿌듯하구만. 올 때마다 과식을 하는 이곳인데요. 하여튼 요렇게 오늘 롤러장, 인생 네컷, 두끼까지 베트남 요즘 대세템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셨지 않을까 싶어요. 딱 보다 보면 아, 되게 K다, 어, 한류를 따라가고 있는가 본데? 라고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롤러도 우리 옛날에 진짜 저 어렸을 때 엄청 유행을 했었던 거고, 인생 네컷도 진짜 한 십 년 전부터 유행을 했던 거고, 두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되게 그런 생각을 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K 한류를 좋아하니까 한국에서 잘 된 것들을 베트남에 갔다가 사업하면 무조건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셨을 거란 말이죠. 근데 생각보다 망하는 곳들도 정말 많습니다. 떡볶이 집 중에서도 그렇겠지만 쉬운 예를 좀 들어보자면 스타벅스. 스타벅스 같은 경우도 어, 베트남에 들어왔는데 많이 없는 이유가 분점을 더 내지 않은 게 아니라 냈다가 망한 겁니다. 폐점하는 곳들이 꽤나 있었던 거예요. 그럴 만한 이유는 있죠. 사실 베트남 사람들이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기는 하는데 아메리카노를 먹는 문화는 아니에요. 오히려 밀크커피를 선호를 하고요. 보통 연유 커피, 그 다음에 여기만의 블랙커피를 먹지 우리가 흔히 먹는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느낌의 커피는 딱히 잘 먹는 느낌은 아니에요. 젊은 친구들 보면 밀크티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먹죠. 달달한 류의 음식을 되게 선호를 합니다. 하여튼 그렇다 보니까 뭐 가격을 대비해서도 당연하겠죠. 밖에 나가면은 뭐 천 원만 줘도 먹을 수 있는 게 블랙커피인데 굳이 스타벅스에서 먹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쉬운 예가 서브웨이죠. 저는 이 동네에서 서브웨이를 정말 먹고 싶었는데 안 될 만한 이유는 있는 거예요. 이 나라 반미 문화잖아요. 밖에 나가면 천 원짜리 반미 있는데 뭐하러, 물론 토핑이 다르지만 뭐하러 그 육천 원짜리 서브웨이를 먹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서브웨이는 안 됐지만 햄버거 롯데리아 집은 살아남은 이유, 롯데리아는 현지화를 굉장히 잘 시킨 겁니다. 여기 롯데리아로 오면 유독 치킨버거가 맛있어요. 우리나라는 불고기 버거로 밀지만 이 동네는 치킨버거가 맛있습니다. 치킨으로 밀고 나가는 거죠. 치킨을 따로 팔고 치킨이랑 라이스를 같이 팔아요. 그래서 은근히 롯데리아를 가면 현지인들이 한 접시에 라이스랑 치킨이랑 같이 되어 있는 그 치킨 라이스 메뉴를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렇게 현지화를 좀 잘 시켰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요렇다시피 어, 베트남이 마냥 K를 따라간다, 마냥 한류를 따라간다라고 해서 모든 것들이 잘 되지는 않는 것 같고, 그에 맞춰서 현지화가 됐거나 이 나라의 특성들, 이 나라의 문화들을 잘 이해를 하셔야지만 어, 살아남을 수 있는 것들이다라는 얘기고요. 저렇게 베트남 문화를 어, 조금이라도 알고 싶다, 베트남 문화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싶다, 베트남 문화를 좀 알아가면 좋겠구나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하시면 좋겠죠. <laughs> 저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서 오늘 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